오늘은 여행자의 성지, 광장시장에 대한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최근 유튜버 이상한 과자가게가 지난 십일월 사일 올린 쇼츠 영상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가격 올려치기 수법과 불친절 문제가 다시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이런 논란이 처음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서울시와 상인회가 대책을 내놓았음에도 불구하고 왜 광장시장은 반복되는 바가지 영업을 멈추지 못하는 걸까요? 오늘은 이 논란의 핵심과 문제가 고쳐지지 않는 근본적인 원인, 그리고 분노한 네티즌들의 반응까지 자세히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구독자 백사십구만 명을 보유한 이상한 과자가게 유튜버는 주 컨텐츠는 요리와 먹방으로 주로 독특한 디저트나 유행하는 디저트들을 직접 만들고 먹는 채널인데요. 금쪽이 시리즈 등 상황극도 하고 있는 유튜버입니다. 최근 해당 유튜버가 서울 종로구에 위치한 광장시장에 방문해 팔천 원짜리 순대를 주문했음에도 상인이 임의로 고기를 섞었다며 만 원을 요구하는 가격 올려치기를 겪었습니다. 심지어 고기랑 섞으면 만 원 이하라며 항의를 무마하려 했죠. 이 외에도 음식 제사용으로 오해할 만한 위생 문제, 외국인 관광객에게 언성을 높이며 버럭 화를 내는 불친절한 응대까지 영상에 담겨 충격을 주었습니다.
칼국수를 먹으러 갔는데 저의 바로 다음 손님 칼국수에 누가 봐도 오해할 수밖에 없게 생긴 김가루랑 고명이 덕지덕지 붙은 구름면을 면 삶을 때 섞으시더라고요. 순대를 시켰어요. 근데 순대가 가격표엔 분명히 팔천 원이라고 적혀있었는데 만 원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여기 써있는 큰 순대는 뭐예요? 이게 큰 순대야. 근데 왜 이건 만 원이에요? 여기 팔천 원 써있는데? 고기랑 섞었잖아, 내가. 아이고. 이거 섞어달라고 했어, 이거?
상인분들이 외국 손님들한테 갑자기 버럭하는 걸 여러 봤거든요. 아.
이런 문제가 터질 때마다 서울시와 상인회는 자정 노력을 약속하며 대책으로 내놓는 뻔한 것들이 있었습니다. 정량 표시제 의무화, 가격 옆에 음식의 정확한 중량이나 수량을 표시하여 부실 구성을 막는 조치, 미스터리 쇼퍼 투입, 바가지, 불친절 등을 점검하여 적발 시 상인회 차원의 영업정지 등 강력한 제재를 가하는 시스템 도입, 서비스 교육 강화 및 결의대회, 상인을 대상으로 하는 교육을 늘려 친절한 상거래 질서를 확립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대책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유사한 논란이 터져나오면서 대책의 실효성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꼭 이곳만의 문제는 아니죠. 전통시장이나 수산시장 등에서도 이와 같은 대책은 나오지만 그때뿐. 대책이 있는데도 바가지가 반복되는 근본적인 원인은 광장시장의 영업구조에 있습니다. 광장시장은 이제 전체 손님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이 외국인 관광객일 정도로 해외 관광객 중심의 시장입니다. 상인들 입장에서는 다시는 오지 않을 손님을 상대한다는 인식이 강해진 거죠. 단골을 만들 필요성이 줄어들고 평판 하락에 대한 걱정이 줄어들면서 이번 한번 이익을 보자는 단기적인 유혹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외국인 손님은 항의하기도 어려우니 단골 장사가 아닌 뜨내기 장사의 구조적 폐해가 계속되는 것입니다. 영상을 본 대중들은 분노로 들끓고 있습니다. 특히 광장시장이 한국 관광 이미지에 악영향을 준다는 비판이 주를 이룹니다. 순대는 진짜 강매 수준이다. 시장 스스로 상권을 망치고 있다. 저런 게 매국짓이지 뭐가 매국짓이겠나. 케데헌이나 비티에스, 케이팝 보고 온 외국인들한테 너무 부끄럽다.
광장시장에 더 이상 가지 않는 게 답이다. 불매운동이 필요하다. 가격표와 다른 금액을 받았다. 음식 재사용을 목격했다 등 자신도 유사한 경험을 했다는 후기가 잇따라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티즌들은 더 나아가 서울시가 즉시 점검에 나서야 한다고 촉구하며 일부 상인의 이기심이 국가적 이미지까지 훼손하고 있다는 강한 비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광장시장이 지금처럼 일회성 관광객에만 의존하는 방식을 고수하고 상인들이 정직과 친절이라는 기본을 외면한다면 결국 시장 전체가 무너지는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다. 광장시장이 다시 한번 모두가 믿고 찾을 수 있는 여행자의 성지로 명예를 회복하기 위해 구조적인 개선과 상인들의 진정한 자정 노력이 절실한 시점입니다. 또한 시에서는 적극적인 대응과 법적 조치를 보다 강력하게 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광장시장 문제의 가장 큰 원인과 해결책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